안녕하십니까. 천안 출신 홍성현 의원입니다. 존경하는 220만 도민 여러분, 그리고 윤석우 의장님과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오늘 본 의원에게 5분 발언의 기회를 주신 데 대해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본 의원은 오늘 안희정 지사님께 관련하여 인사와 관련하여 문제점에 대해서 지적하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얼마 전 4급 이상에 대한 인사 발표와 관련하여 많은 뒷말이 있었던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발표 시기가 늦어지면서 출처를 알 수 없는 유인물이 뿌려지는 등 도 내부와 직속기관, 유관기관에 대한 측근 인사 문제에 대한 비판적인 시각과 우려의 목소리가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이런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안희정 도지사님은 어떤 해명도 하고 있지를 않습니다. 인사가 만사라고 합니다. 도지사님은 도민들에게 이번 일에 대한 명확한 해명이 우선적으로 이루어져야 할 것이며, 앞으로 투명하고 공정한 인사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인사 시스템에 대한 정비가 조속히 이루어져 원만하고 효율적인 도정을 운영할 수 있도록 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충남 지역 가뭄 대책의 문제점에 대해서도 말씀드리겠습니다. 최근 몇 년 동안 지속되는 가뭄으로 인해 반복적으로 농민들의 피해가 발생하고 있는 상황임을 잘 알고 계시리라 생각됩니다. 이렇게 매년 반복되는 문제임에도 불구하고 이에 대한 심각성을 인식하고 대처하고 있는지에 대해 심히 의구심을 가질 수밖에 없습니다. 본 의원이 요구한 자료에 따르면 2015년도에는 생활용수 분야의 대체 용수 개발 사업, 긴급 누수 저감 사업, 상수관망 최종관리 시스템 구축 사업 등의 8개 시군에 총 340억 원으로 그중 특별교부세 100억, 재난관리기금 40억, 예비비 18억, 시군비 182억 원을 투입하여 대책사업을 추진하였으며 2016-17년 예산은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공영용수 분야의 3개 시군에 총 6억 4,400만 원으로 그중 예비비 2억 8천, 재난관리기금 3억 6,400만 원 투입하여 관정개발을 추진하였습니다. 또한 농작물 피해 복구비 지원으로 2015년도에는 5개 시군 1,847 농가 대상으로 13억 3,600만 원의 예비비를 투입하였고, 2016년은 10개 시군 892 농가 대상으로 14억 100만 원의 예비비를 투입하였습니다. 금년에도 많은 예비비를 투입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이런 대책들은 장기적인 대책보다는 당시 상황 모면을 위한 근시안적인 대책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더군다나 이런 대책 사업을 추진하기 위해 도와 시군에서는 예비비를 투입하고 있지만 일선 시군에서는 행정 절차상의 이유 때문에 즉각적으로 진행되지 못하고 시간이 걸린다는 것입니다. 가뭄과 같은 최악의 재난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어떤 이유 때문에 사업 추진이 지연되고 있는지에 대해서는 심각하게 고민하여 해결책을 제시하여야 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농민들에게는 경제적인 손실과 직결되기 때문에 하루하루가 지나면 지날수록 농민들의 마음은 더욱 시커멓게 타들어가는 것입니다. 천안에도 저희 지역구와 12개 읍면은 심각한 가뭄으로 많은 피해가 발생하는 지역에 속합니다. 안희정 도지사님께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충남의 서북부 지역뿐만 아니라 충남도의 모든 지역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고 해결책을 강구해 주실 것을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수년째 계속되고 있는 가뭄 피해 예방을 위한 근본적인 대책 수립을 위해 대청 3단계 광역 상수도 사업, 충남 서부권 광역 상수도 사업 등을 추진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중앙부처의 협의를 통해 하루빨리 대책이 수립될 수 있도록 노력하여 주시길 바랍니다. 우리 도에서도 자체적인 예방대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방법에 대해서는 효율적이지 않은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안희정 도지사님께 제안을 드립니다. 농업 및 생활용수가 필요한 곳을 사전에 조사하여 2018년 본예산 계획에 반영하여 필요한 예산을 수립하는 방안에 대해 적극적으로 검토해 주실 것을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가뭄으로 인해 주민들이 받는 고통은 이루 말할 수가 없습니다. 아무쪼록 도지사님께서 각별한 관심과 지원을 아끼지 않으시라 믿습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